이 음식 잘못 먹으면 신장에 돌 생길 수 있습니다. 결석 만든다는 옥살산 음식 바로 확인해 보세요. 첫 번째, 감자, 고구마. 감자, 고구마 껍질에는 옥살산이 많이 들어있어요. 껍질째 먹으면 결석 위험이 올라갑니다. 물에 삶거나 데치고 물은 꼭 버리세요. 두 번째, 견과류. 견과류도 과하면 위험할 수 있어요. 아몬드, 캐슈넛, 잣, 브라질넛이 옥살산이 특히 높은 편입니다. 하루 한 줌만 적당합니다. 세 번째, 비트. 혈압에 좋은 비트도 옥살산 고함유 식품입니다. 샐러드 주스로 많이 먹으면 결석 위험이 커질 수 있어요. 칼슘 많은 음식과 함께 드세요. 네 번째, 시금치. 시금치 백 그램에 무려 천칠십오 밀리그램이 들어가 있어요. 단 일 분 데치면 옥살산이 크게 줄어요. 하지만 오 분 이상 데치면 비타민씨도 절반 감소합니다. 다섯 번째, 파슬리. 백 그램당 천칠백 밀리그램으로 시금치의 일 점 칠 배입니다. 하지만 소량만 쓰니 큰 문제는 없어요. 그래도 데치면 더 안전합니다. 옥살산 높은 음식, 삶거나 데치고 칼슘과 함께 먹으면 결석 위험을 줄일 수 있고 평소 물 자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건강하게 먹고 신장 지키세요. 좋아요, 구독으로 다음 건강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.